하나된 마음과 정신.
오, 막나? 어, 뭐야, 죽나? 신난다, 신난다. 신화? 우와, 이거 죽어? 2700, 300. 그러면은 룬테라도 한 2000은 넘어야 3000 정도는 돼야지 하지 않을까? 뭐야, 이 사람 내 거 deck 맞춰오는 거 아니야? 개멋있네. 멋진 deck만 하네. 너무 좋아. 네, 이번엔 패치 노트가 나왔고 정말 멋지게도 패치 노트는 스킨만 추가했습니다.
나는 대주와 함께하지.
아, 스킨 너무 좋아. 야, 스킨 살 생각하니까 너무 설레고 좋다. 그쵸? 나는 스킨 파는 게 너무 좋아.
제 방패는 당신의 것입니다. 침입자라니!
네, 포블덱은 이제 없어요. 포블덱은 옛날에 사장되고 지금은 이제 포착 불가가 그렇게 큰 메리트를 가지는 그런, 뭐라 해야 되지?
그림자는 충성으로 보답하지.
큰 메리트를 갖는 건 아니라서 이런 카드가 많이 생겨서 날씨같이 포착 불가 유닛을 방어할 수 있는 이런 카드들이 많이 생겨서
방어진이
황혼의 눈은 모든 걸 꿰뚫어.
이제는 좀 덜 쓰죠, 아무래도.
나 보라색 맛이다. 야호.
상대할 가치도
자연을 섬기는 자에겐 축복만 가득.
축복만 가득.
이미 늦었어.
What the fuck? 쉔은 지켜야죠. 쉔 지키는 게 맞아.
자연을 섬기는 자에겐 축복만 가득.
다음 확장팩이 사기일 수 있어요. 근데 다음 확장팩이 사기인 거랑 별개로 렐지르는 너프를 하는 게 맞지 않을까? 다음 확장팩까지 기다리는 우린 생각 안 하나?
준비된 것 같네.
그럼 잘 가.
우린 생각 안 해?
자, 간다.
아, 이거 쏘네. 쉔한테 걸까 말까 고민했는데. 오, 쉔 하나 더 개꿀.
누군가는 균형을 주시해야 한다. 균형이 깨져.
처음 나왔을 때 악사 정도면 패치해야 할만하죠. 그 정도면 패치해야지.
눈 깜빡이지 마.
이즈리얼.
날 못 맞추게 될 테니까.
눈 깜빡이지 마. 날 못 맞추게 될 테니까. 아주 좋아요.
죽음처럼 고요하게.
잘 보고 배워.
그런 것도 있긴 하죠. 도전자가 많이 나오면
완전 합법은 아니지만 완전 멋지잖아!
아무래도 쉔은 좋지. 와우, 완벽해.
발사!
이 남겨놓으면은 잡을만하다 이거죠. 다 내고 가도 되겠다 이거.
제가 지켜드리죠.
의무 그리고 이 탓이 어깨가 무겁.
의무 그리고 이타심. 어깨가 무겁네. 다 내고 가도 돼. 여기까지.
그림자의 충성을 맹세해라.
자, 이즈리얼의 신변화살. 난 이거 막아줘도 된다고 봐.
아버지의 검.
오,
모두 이 몸에
왜냐면 이거 안 막았으면 어차피 쉔이 죽었을 거예요.
그래야지. 용은 살아있다.
어차피 쉔 죽으면은 손해라서.
균형이 유지되었다.
근데 진짜 난 이렐아지르는 그 실시간 패치나 hotfix 같은 거 해야 될 정도로 사기였다고 생각하는 편이거든요, 저는.
도망 못 간다.
지금도 사기고. 근데 그것도 아니고 패치를 하루 종일 기다려가지고 하루 한 달 내내 패치 기다려가지고 그제서야 패치한다는 게 뭐? 너프가 아니라 버프를 해줘야 된다고? 저희가 생각할 때 이렐리아는 그다지 센 것 같지 않아서 버프를 해줘야 된다고 느꼈습니다.
아이오니아의 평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이건 좀 그랬어. 난 이해할 수 없었어. 어째서지? 뭘 생각했길래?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그래야지.
이르마는 이제 메타에서 많이 뒤처졌죠.
오, 막나? 뭐야, 죽나? 신난다 신난다. 12. 신화? 우와, 이거 죽어? 와, 대박. 이거 죽네? 대박이다. 신난다 신난다 신화가 된다고? 와. 야, 이거는 진짜 상상조차 못했다.
킹코우의 명예를 실추했군.
상상조차 못했는데? 좀. 와, 이거는 정말 놀랄 노짜네요. 옛날에 선패스 눈치 싸움 때문에 약간 그런 건 있었지.
최초의 땅에서 흘러가지.
대회가 저렇게 이기면 진짜 멋있긴 한데. 근데 그 선패스 눈치 싸움이 사실 그때 당시에 룬테라를 재미없게 보이게 만드는 요소였다라고 한 사람들도 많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이즈카르마나 이즈리얼 deck 자체가
우리의 눈으로 보아라.
함께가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지.
룬테라를 더 재밌게 볼 수 있게 해줬던 deck이라고 생각하는 편이어서
너와 나는 서로에게 엮인 존재니까.
지금 이렐리아 있단 거 보면은 진짜 극혐이긴 해.
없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이렐리아 이런 거 보면은 그때 그 deck들이 그거 아니야?
소리 없이
선녀 아니야, 선녀?
레넥톤을 위한 선물 좀 찾아볼까?
어이씨!
우리는 하나.
레넥톤을 위한 선물을 여기서 왜 찾아?
생명이 전부지.
열받네.
아니 멀었는데.
아, 이건 좀 열받네요. 개똥 같네요.
고래와 피!
바람은 불긴 말이야.
막아주고
방어 태세!
살려봅시다. 살릴만해. 주자 그냥. 이거는 줍시다.
망했다.
드로우 안 주려고 발버둥 친 적이 너무 많은데 안 줄 때마다 그다지 좋았던 기억이 없어요.
그분께선 손님을 육질 좋은데.
미쳤네.
들키면 안 돼.
지키면 안 돼. 아, 퍼킹. 이거 두 개는 씹자. 씹는 게 이득이야.
내가 먼저 갈게.
치고. 이러면 일결이 사실상 아까 썼을 때보다 훨씬 이득이야, 이게.
날 알잖아, 꼬마야. 넌 날 알고 있다고.
사실상 아까보다 훨씬 이득이에요.
두 개의 세계, 하나의 균형.
와, 미친.
제 방패는 당신의 것입니다.
우리는 명예롭게 행동한다. 아픈 고통을 선사해. 균형이 깨졌고 날 보는 거야?
요게 낫겠죠? 이러면은 쓰레쉬가, 아, 나서스가 스택을 거의 못 먹어가지고 상대 나서스 되게 귀여울 거예요. 미니미 나서스, 미니미 나서스.
우린 오래전에 새겨진 발자취에 서 있다.
88? 귀엽네, 이 정도면. 88 정도면 귀엽지.
우릴 내버려둬.
내가 먹겠어.
내 힘은 여기.
그리 가겠다.
죽여!
내가 보호하겠다.
쉔도 버그라고 지금 당장 렙업과 동시에 공격력을 줘야 된다고? 아, 그거 근데 인정이다. 쉔도 버그 아니냐, 이거? 렙업하고 바로 줘야 돼. 뭐야, 이거. 아, 저렇게 달린다. 하지만 죽었죠?
아버지의 검.
잘 가요. 공격력 up! 쉔도 이거 렙업하면서 보호막 생기는 거는 버그 아닌가?
명예롭게 싸움.
보호막 주면 바로 up 줘야 되는 거 아닌가? 싫어하냐?
만만해. 굉장히 만만해. 좋아. 상대 deck 굉장히 만만해. 서버 통합 안 해줄걸요? 어차피 이렇게 사람 없는 문제는 웬만하면 아시아 서버밖에 가지고 있지 않아서. 나 잡고 마스터 간다고? 어림도 없지. 안 보내줍니다. 절대 안 보내주지. 뭐 그냥 패스해? 뭐 좋아요. 난 다 패스할 건데. 와, 저거 뭐야? 조졌다. 와, 시댕! 오마스파. 저게 뭐죠? 조졌다리?
고통은 당연한 대가지.
상대 개고수인데 진짜? 진짜 개고수.
데마시아 국경까지 뻔히 보이는군.
트롤러. 단두대 다 뺐어. 맞아요. 왜 약장 안 했냐고? 뭐가 나올지 몰라. <laughs> 아니, 약장 안 할 수도 있지. 약장하고 딜 넣는 게 맞죠. 근데 지금 제가 온전치 못한 상황이니까 조용히 해주세요. 지금 굉장히 빡쳐 있습니다. 그지 같은 덱들에, 아이씨, 어떡하지? 이거는 그냥 맞고 요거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연꽃. 근데 단두대로 먹고 사는 덱이에요? 뭐야, 뭐지? 왜 패스한 거지? 뭐지? 패스해줬는데 상대가? 이것이 다이아다 희망편? 또 패스해야지. 뭐지? 이제 오네. 못 간다.
오, 간다! 어머니의 부름! 오, 오. 아, 왜 얘가 나왔냐 하필이면? deck 다 타게. 뭐야 이거. 손패가 조졌네. 하필이면 8원 나와가지고 손패가 다 타네. 오 쉣. 다 탄다, 다 타. 잘 탄다, 잘 타. 여기까지 그냥 가면은 조졌겠죠? 이마더는 지금 못 쓰고 다음 라운드에 쓸 수 있다고.
프렐요드를 통일시키고 말리라.
와씨, 저건 뭐냐.
네 자비는 역병 그 자체야.
흡수일격 좀 쩌네. 또 쓰나? 아, 띠바 조졌다리? 아, 이건 좀 아니잖아 형. 화승 갈 거니까. 갈 거예요? 가는 건 맞아요? 이걸 죽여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죽이지? 아, 일단 패스해보자. 오! 떠도는 똥. 좋아. 떠똥 나왔어요. 이건 좋아. 지금
목표를 알려줘.
매우 킹만하다.
맛 좀 봐라.
아, 이거 좀 어떡하지 이거? 모마더 2개 할까요 그냥?
워마더 2개 할까?
놈들을 쓸어버려라!
치고 하자 그럼. 치는 거 맞아줄 거니까 세주 스택 쌓고 워마더 2개 하자. 학살이면 킬각이네.
아르타가 포식할 시간!
막을 수 있겠죠? 이거 학살이면 킬각인데 막을 게 있겠지. 무야호가 2개인가? 뭐야 이거? 엥? 이것이 K 다이아 4?
겨울 발톱 부족의 승리다!
졸리셨나봐요. 졸리셨나봐. 졸리면 그럴 수 있어. 졸릴 수 있어. 여러분 나왔습니다. 드디어 그 deck! 덤벼 이 자식아. 넌 뒤졌어. 단두대 없어도 돼. 저 deck은. 저 deck 상대할 때 단두대 필요해요? 저 deck 때문에 뺀 건데. 아니야. 단두대가 필요하냐니까. 이거 하는데. 얘 하는데 단두대가 필요한가? 아지르 잡아야 된다고? 아지르 약자후퇴로 잡으면 되죠. 약자후퇴 개수를 늘렸어. 일단은 핸드는 괜찮은 것 같은데. 약자후퇴 개수를 늘렸어요 제가. 잡을만해. 가자 이! 가자 이! 얘도 있잖아요. 아, 이거는 이렐리아를 무조건 이기겠다는 마음에 나오는 그 핸드기 때문에. 야, 이거 볼 때마다 더러워. 이거 똥같이 생겨가지고 생긴 거는. 이게 새 모양이잖아요. 근데 솔직히 똥같이 생겼어. 그을린 대지를 바로 쓴다? 아니, 그렇게 쉽게 부실 수 없지.
사막은 내 편이다.
귀엽다뇨. 이거 열받아서 뭐 더 내고 오겠지?
항상 전진하라.
오, 나이스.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
태양이
이제 이거 내고서 막 이렐리아 같은 것만 안 나오면 개좋습니다. 이거 안 써? 게임을 그냥 대충 하는구만. 대충 해 그냥. 대충 하세요. 괜찮아요. 그 deck은 대충 해도 되는 deck이야. 솔직히 대충 하면 어쩔 거야. 대충 해도 못 죽이는데 어쩔 거야. 난 못해. 못 죽여. 아, 원래 근데 저 deck은 대충 해도 돼요. 솔직히 저 deck 누가 열심히 하겠어.
제 동작 어때요?
대동작? 어때요? 어때요? 죽어요. 까라! 죽어 이 자식.
변단.
황제의 명을 대지가 받들 것이다.
구원파.
모래와 피!
모래와 피 죽어잇! 모래와 피 죽어잇! 야! 뭐해? 뭐해? 뭐하냐고! 아, 시시하네. 뭐하냐? 아, 이거 그냥 카탈 먹어주고. 시시하구만.
황제의 함께하리니.
조졌다. 시시하다고 하다가 조졌다. 아, 이거 시시하다고 했다가 조졌다.
털뭉치 꼭 잡아!
이거는 약탈자 일단 내고.
전사들이여, 노를 저어라!
그러게 4, 5 된 거 아니었나?
바다를 붉게 물들여라!
왜 4, 6이죠? 맞네? 4, 5 된 거 아니었나?
우리만은 영원하다! 황제의 축복으로 놈들을 몰아내라!
이러면 이기겠지. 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죽을 뻔할 수 있지? 이건 좀 심한 거 아닙니까? 이렇게 죽을 뻔 한다는 것 자체가? 죽을 뻔 한다는 것 자체가 좀 심하지 않았어?
너 따위에게 고개를 숙일 것 같나?
너 따위에게 고개를 숙일 것 같나?
이 요들과 난 함께다.
오, 쉣. 뒤져요!
도망가.
근데 룬테라가 워낙에 버그 많다 보니까 뭐만 하면 버그라고 해도 돼가지고 괜찮네. 아싸, 죽였다.
영원히 살아남은 자!
잘 잡긴 잘 잡네. 괜찮네. 잘만 나오면 잘 잡네. 근데 멀리건이 되게 중요하네.